우승할 수 있겠습니까?
아, 당연하죠.
<laughs> 우승할 수 있겠습니까?
네, 당연하죠.
아, 오케이. 교회 이름이 사랑이 넘치는 교회.
사랑이 넘치는
사랑이 넘치는 교회 화이팅!
사랑이 넘치는 교회 화이팅!
화이팅! 하기 전 각오. 경기하기 전 각오.
저희가 작년에는 아쉽게 준우승을 했지만 이번엔 꼭 우승을 목표로 열심히 뛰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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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최대한 즐기다 갈 마음으로 왔습니다. 이기면 더 좋고요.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이겨버리죠.
<laughs> 아니, 다시. 경기 임하는 각오.
다 이깁니다. 그냥.
다 이길 겁니까?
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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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우승해야죠.
우승할 수 있겠습니까?
네, 할 수 있어요.
이원장로교회 화이팅! <laughs> 화이팅! 오케이.
네. 오늘 이렇게 필리아컵 왔는데 어떠셨어요?
좋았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아이들하고 또 오랜만에 이렇게 또 좋은 날에 볼도 차고 또 새로운 친구들 맞이하는 굉장히 좋은 시간인 것 같고요. 또 우리 교회에서만 있다가 또 아이들이 이렇게 체육 활동하니까 더욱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 필리아컵 어떤 마음 가지고 오셨어요?
사실 우승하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왔는데 저번하고 좀 다르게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연습할 때는 상당히 잘 됐는데 또 막상 실전에 되지 않으니까 좀 마음이 아프지만 다음을 기약하면서 또 오려고 합니다.
만약 가을에 필리아컵이 다시 개최된다면은 어떤 마음가짐 어떻게 참여할 의사가 있으신가요?
저희는 무조건 우승을 가지고 <laughs> 합니다. 우승을 목적으로 가지고 하지만 또 새로운 아이들이 더 같이 모여서 즐거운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우리 그러면은
쌍둥이에요, 쌍둥이. 아, 쌍둥이에요? 어머, 어떡해. 오늘 참여해서 어땠나요?
비록 좋은 결과를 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다른 교회 친구들 형들이랑 같이 발 맞추고 게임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저는 그냥 건강하게 안 다치고 끝내서 제일 좋았어요.
다음에도 이런 게 있으면 또 참여할 의사가 있나요?
무조건 참여하겠습니다.
아, 무조건? 아, 꼭 기억할게요.
네. 예.
<laughs> 아, 진짜요?
저도 무조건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저희는 작년부터 이 대회를 참가했는데요. 이번에도 또 좋은 취지로 애들과 친해지기 위해서 참가했습니다.
맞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
오늘 전체적으로 플레이가 다들 괜찮았고요. 마지막에 살짝 체력 분배가 안 돼서 힘들지 않았나. 그게 패배 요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도요.
다음에 다시 오실 생각 있으세요?
네, 다음에 와서는 만년 2등의 징크스를 깨고 1등을 해서 우승컵을 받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네,
감사합니다.
야, 다음에 수능 봐야지.
말씀하실 건가요?
아, 네, 일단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어요?
아, 승훈 전사님이 같이 하자고 하셨고 저도 또한 동대전을 섬기고 있어서 같이 하면 좋겠다 싶어서 참가를 했습니다.
오늘 참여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좋고 다음에는 더 많은 여성 스태프들이 오셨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참여하실 의사이
가을에나요? 당연히 오겠습니다.
아, 기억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참여하게 되셨나요?
이거 작년에 처음으로 해봤는데 아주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저 작년에 3등 했는데 이번에 우승했습니다.
와, 축하해요.
네, 어떠셨어요? 제자들이랑.
저는 이제 처음에 2대1로 지다가, 그러니까 2대1로 이기다가 동점골을 먹었잖아요. 2대2로. 근데 이제 처음에 연장할 줄 알았는데 승부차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되게 떨렸는데 마지막에 또 넣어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우승해가지고. 네.
다음에 또 한다면 참여하실 의사가 있으세요?
예, 다음에도 나올 생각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채널 홍보 좀 해도 되나요? 유튜브 채널?
아, 네.
아, 네네네.
제 옥날두거든요. 옥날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옥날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번에 필리아컵 처음이죠?
네.
처음 참가해서 어땠어요?
처음엔 긴장됐는데 하다 보니까 긴장 풀려가지고 재밌었어요.
아, 재밌었어요? 이번 경기에서 가장 활약한 사람이 누구예요?
성견 전도사님 잘했는데 저희 팀의 골키퍼 근영이가 되게 잘했어요.
되게 열심히 잘한 것 같은데 다음에 경기가 만약 있다면은 참가할 의사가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다음에 참가할 때 어떤 포부를 가지고?
다음번에 우승이죠.
우승? 오케이. 그럼 다음에 우리 서강교회가 우승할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하자고 우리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사람 마음 가지고 장난치는 네가 나는 참 밉다. 너에게서 도망치고 싶어도 도망칠.